윤주 간 이식 수술 후 재활 진선규, 오빠랑 같이 응원, 스타인, 배우 윤주가 간 이식 수술 후 재활에 힘쓰고 있다. 윤주는 지난 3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전거도 타고 열심히 회복에 노력하고 있어요. 아자아자 힘내자, 힘이라는 글과 함께 자전거 재활 운동을 하는 영상을 게재했다. 윤주는 우물정 자전거, 우물정 운동, 우물정 재활, 우물정 힘들군이라는 태그도 덧붙였다. 윤주의 게시글에 배우 진선규도 응원을 보탰다. 진선규는 새로운 걸음을 위해 우리 윤주 화이팅! 나중에 오바란 같이 자전거 타자라고 댓글을 달았다. 같은 소속사 식구인 진선규는 윤주희간 이식 수술 당시에도 윤주를 위해 기도한다며 마음을 전하기도 했다. 한편 윤주는 지난해 4월 급성 간부전 진단을 받았다. 윤주는 간 이식 수술만이 가능한 상태로 계속 병원 생활을 했고 지난달 24일간 이식 수술을 받고 재활을 하고 있다. 김미화 기자 l e t m e i n 골뱅이 m t c o k r